오히려 거기에 대해서 좀 반감을 더 가지는 상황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을까? 전 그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.
음, 예,
왜냐하면 그 장동혁 대표가 본인 후보로 나왔을 때 이 당원 게시판 조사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. 신년사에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겁니다만 한동훈 전 대표가 당 통합의 걸림돌이라고 얘기했어요.
그렇죠. 예,
그다음 십이일 날 국정운영 장애 요소가 한동훈 대표라고 얘기했어요. 그리고 연말에 장동혁 대표는 뭐라 하냐면 나의 계획이 있다고 얘기했어요. 저는 이게 계획이라고 생각해요.
음, 예,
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는 한동훈 전 대표를 거의 정적으로 제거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. 그 계획을 밀어붙인 거다. 그러면 가서 예를 들면 한동훈 전 대표가 병문안 간다고, 내가 고개 딱 숙인다고, 그걸 그냥 그대로 예를 들면 알았어?
음,
너 고개 숙였네? 내 아래 있어? 라고 놔둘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
이미 결론이 나 있기 때문에.
그렇죠. 저는 이런 상황에 대한 서로 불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 해결할 수 없을 것이고, 또 우리 옆에 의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니 단계 문제로 전 당대표를 제명을 해?
예,
그다음에 김종혁 전 최고위원 그 말 가지고 이 년 동안 당원권 정지를 시켜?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만, 그렇다고 또 사과를 했는데 한동훈 전 대표는 사과 같지 않은 사과를 하면서 더 많은 분란을 일으켰는데 친한계의 박정원 의원은 공천 주십사. 이게 좀 예를 들면 이 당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상식적으로?
예,
그러니까 쌍방이 이해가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걸 국민들 보고 이해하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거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건 정확히 내부의 권력 다툼을 하고 있는 거다.
예.
그래서 권력 다툼은 누가 이기겠습니까? 힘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. 힘 없는 사람은 그냥 제가 볼 때는 날아가는 거죠.
그럴 가능성이 높죠.
방법이 없는 거죠.
거 효과는 정치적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, 김종국.
그거는 뭐. 예, 근데 국민의힘에서 왜 이렇게 청와대 안 왔냐고 뭐라 그러시지 않으셨어요?
음, 그랬죠.
이제 그랬는데 갑자기 가겠다 그랬더니 안 만나주시는 거잖아요.
예,
그러니까 전 왜 그러냐면 명분은 사라지고 효과는 다 봤으니까라고 생각해요.
음,
명분이 뭡니까? 쌍특검이잖아요. 쌍특검인데 어, 통일교 특검에 신천지를 같이 담자라고 하는 민주당 요구가 있었는데 그거 못 담겠다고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?
예,
근데 언론에서 계속 보도가 나오잖아요. 진술 나오죠. 증거 나오죠. 이걸 안 담고 특검을 하자고 얘기하면 아, 단식을 한 이유가 신천지 때문에 단식을 한 거야? 라고 하는 국민적 의혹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. 거기다가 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원내대변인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? 보수 결집을 이뤘다 얘기하잖아요. 효과는 다 누리게 된 거죠. 그러니까 명분은 사라지고 효과는 다 왔고, 말씀하신 것처럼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 어, 소위 국회까지 와서 단식을 그만두라라고 얘기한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것이니까.
예,
그래서 이건 매우 좀 정교한 추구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왜냐하면 이십이일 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올라왔었고 오늘 이십삼일 날 이혜훈 청문회를 합의를 했단 말이에요.
음, 예,
저는 예를 들면 이런, 이런 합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, 저도 어제 단식을 끝낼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갔을까라는 생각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뭐 달리 해석할 방법이 별로 없는 게 어, 명분은 사라졌다.
음, 예,
그러니까 더 끌고 갈 명분이 없다.
근데 효과는 내부에서 다 체크해보니까 확인한 것 같다. 보수가 결집한 것 같고 다음 주부터 장동, 한동훈 전 당대표 문제와 관련해서도 큰 문제 없이 어, 제가 볼 때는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예를 들면 출, 출구 전략을 마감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많은 국민들이 의아해하는 거죠.
예. 예.
자, 단식을 왜 한 거지라고 하는 근본적인 지금 질문이 있는 거죠.
예.
그걸 자꾸 저희.
그런데.